안녕하세요. 선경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현재 원효솔거포은 충무아파트를 그룹화하여 재건축 준비 중에 있어 이 소식을 전해드려볼까 합니다. 현재 준공연수가 삼십 년 내외로 계속해서 재건축 소식이 관련되어 많은 이야기가 있는 추세입니다. 현재 재건축 관련해서는 용도지역 규제 주민 합의 및 절차 등이 확정된 게 아니어 현재 추진 중에 있는 것으로만 파악되고 있습니다. 원효선경아파트 솔 거충무포은 등 사 단지는 그룹화하여 추진이 동의서 징구 준비 단계에 있으며 왕곡지역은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이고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의왕의 모든 관공서가 있고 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인동선 의왕시청역 전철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왕곡동 아파트 지역이 저평가가 되어 있어 향후 재건축이 들어갈 것을 대비한다면 투자가치성으로 매우 좋은 추세입니다. 왕곡동 아파트 재건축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선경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현재 추진 상황 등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